1라운드 출발합니다.
오, 지금 아래차기식으로 좀 들어갔습니다.
변칙적인 공격 우정우가 보여줍니다. 클린치 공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바닥으로 들어갑니다.
아, 바닥으로
Top 포지션 우정우가 가져갑니다.
잘 눌러놨습니다.
네.
지금
자, 완전히 교차.
그 손 잘 막고 있습니다.
자, 오른손 pounding. 다시 한번 pounding.
아, 이제 급하게 이제 돌아섰는데 안 좋은 포지션 잡혔습니다.
자, 백쪽 완전히 열려 있습니다.
뭐 톡톡 치면서 기회 보고 있죠.
자, 1라운드 10초 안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Knee kick 짧게.
자, 1라운드는 이렇게 마무리.
2라운드 출발합니다.
지금 손목 컨트롤 지금 안 하고 있고요. 지금 뒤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네. 다시 백쪽 공략하기 시작하는 우정우입니다.
아, 좋은 포지션 잡았고요.
네.
왼쪽 다리 들어가고요.
자, 골반까지 완전히 잠궈놓고 있습니다, 우정우.
자, 여기서 잘 컨트롤 할 것인가?
자, 1라운드와 이어서 2라운드도 이 클린치 공방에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1라운드
수 있을 것인가가 중요하거든요.
네네.
지금 굉장히 수세에 몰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pounding을 준비합니다.
다시 또 등을 주면서 일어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백쪽을 허용하고 있는 마지막 3라운드 글러브 터치와 함께 출발합니다.
자, 3라운드.
자, 왼손 더블 킥 공격 라이트. 다시 한번 원투 터치를 던지고 돌아갑니다.
아, 들어갑니다.
터치 공격 거리를 좁혀갑니다.
자, 이 그림이죠. 자, knee on the belly까지 들어가면서 굉장히 압박을 주고 있고요.
네.
아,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강태윤. 계속적으로 pounding 들어가고요. 자, 움직여야 할 텐데요.
자, 왼손 pounding pounding pounding.
자, 심판.
자, 아직까지 버텨내고 있습니다.
자, 심판 신호 들어갔고 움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천천히 일어납니다, 강태윤. 고르고 있습니다, 강태윤. 자, 마지막 3라운드 이제 3분 40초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다시 풀 마운트까지 타면서, 자, 우정우가 좋은 포지션.
네.
Armbar!
자, armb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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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mbar.
Armbar!
자, 아직까지 버텨내고 있습니다. 버텨냅니다. 버텨냅니다. 자, 끝까지 버텨냅니다.
자, 펜스를 밟아내면서 버티려고 하고 있습니다.
버텨냅니다. 버텨냅니다. 자, 왼손, 왼손, 왼손 빠집니다. 자, 일단 위기에서 탈출하는 강태윤. 다시 바닥으로 초청. 아하, 다시 한번 바닥으로 데리고 들어갑니다.
힘이 다 빠졌기 때문에 밀었는데 되쳐버렸습니다. 우정우 선수가
네. 오른손 pounding 데미지를 다시 한번 넣어주고 있습니다.
잘 하고 있네요.
예. 자, 이제 마지막 라운드도 10초 안쪽 떨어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조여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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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립 일단 풀렸습니다.
다시 살아남았습니다.
오. 버텨냈습니다. 이렇게 경기는 끝이 납니다. 판정으로 갑니다.
와, 강태윤 선수 울고 있는데요.
심판 판정 3대0 레드코너 우정우 선수의 승리입니다.
아, 파이터도 울면.